그 죽을 때까지 무슨 병이 들었다고 그랬습니까? 한센병, 문둥 환자가 되어서 별궁에 그렇게 거하면서 자기 아들 요담이라는 아들을 세워서 그 요담이 이제 앞쪽에 나서서 나라를 다스리고 이 별궁에 있는 아사랴라고 하는 임금은 뒤쪽에서 이제 섭정을 한 거지요. 그렇게 해서 남쪽 유다가 이제 맹명을 이어가게 되는데, 그 아사랴라는 그 이름 말고 다른 이름이 하나 있습니다. 속으로 그렇게 한번 답변해 보시기 바랍니다. 다른 이름을 모르시면 야, 내가 성경은 더 읽어야 되겠구나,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 다른 이름이 유명한 이름이거든요. 차라리 그 이름을 알고 이 아사랴라고 하는 이름은 잘 모르는 게 좋아요. 그 이름이 바로 웃시야라는 임금님인데요. 웃시야나 아사랴나 똑같은 사람이에요. 그 웃시야라는 임금님 잘 아실 것입니다. 이사야 선지자가 왜 웃시야 임금님이 죽던 해에 해서 이사야 앞쪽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와 있는데, 이 웃시야 임금님이 문둥 환자가 되어서 별궁에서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이사야 선지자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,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오 절 내용 그리고 일 절에서 오 절 사이의 내용을 보면 웃시야 임금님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역대하 이십육 장과 그렇게 비교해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봐야 되는데, 중요한 내용은 이 웃시야 임금님이 나중에 교만해졌다는 거예요. 교만해져서 하나님께서 그를 치시는 바람에 나병 환자가 되어서 일생 그렇게 살게 되고 왕들이 묻히는 그 묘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. 왜냐하면 나병 환자로서 죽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. 그러면은 교만과 겸손에 일어난 삼 단계 간략하게 그렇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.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하는 내용입니다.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 하면서 또 이 뭐 신학교라든지 종들의 말씀을 통하여 복하면은 두드러기를 일으키는 분들이 있는데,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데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을 리가 없지요. 뭐 복이 기복 신앙이다 자꾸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는데, 근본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던 사람이 복 못 받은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?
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사는 종들을 이뻐하시잖아요. 이뻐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선물을 주시지 않고 가만히 계시겠습니까? 물론 말씀대로 살다가 보면 처음에는 고난도 찾아오고 어려움도 있습니다만은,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 개인이나 가정이나 가문을 일으켜 세우시고 민족도 은혜를 다해 주셔서 복을 주시는 줄 확신합니다. 그 말씀대로 산다는 그 속에는 뭐 헌신도 들어가고 사명감동, 감당도 들어가고 다 들어가는 거예요. 지금 보세요. 이 삼 절 말씀에 가면은 이 웃시야 임금님이 아버지 아마샤가 행한 대로 그대로 행하여서 여호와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였으나 그렇게 돼 있어요. 하나님 말씀대로 잘 따라 행하였다 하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, 단지 사 절 이하에 보면은 그 아버지처럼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다, 백성들이 여전히 거기서 분향했다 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, 그것 외에는 이 웃시야 임금님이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쭉 따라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 임금님에게 복을 주시지 않을 리가 없거든요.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나님 말씀대로 쫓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자녀도 마찬가지고 부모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은혜를 다하여 주시는 줄 확신합니다. 하나님 말씀 좋아하면 하나님께서 이뻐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두 번째 단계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그 내용들이 무엇입니까? 지금 웃시야 임금님의 경우를 통하여서 살펴봐야 되겠죠. 뭐 다른 데서 찝어와서 우리가 복의 내용은 이런 것이다 말할 수 있습니다만은, 역대하 이십육 장으로 돌아가서 거기에 나오는 웃시야 임금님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다가 누린 복은 무엇인가? 그것은 웃시야에게 힘을 실어 주셨다는 거예요. 힘을 실어 주셨어요. 그 이 원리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거예요. 그 힘을 실어 주셨다는 말씀은 뭐 권력적으로 높은 자리를 말씀할 수도 있고요. 또 이 재력적으로 부하게 하셔서 그 부를 가지고 영향을 미치게 하는 힘이 될 수도 있고요. 어떤 사람은 지식적으로 솔로몬처럼 지혜를 하나님 앞에 탁월하게 받아서 그 지혜를 가지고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은 육신의 건강을 통하여, 또 어떤 사람은 정신적으로 남보다 월등하게 앞선 그런 지혜와 사상을 가지고 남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런 경우를 말할 수 있는데요. 역대하 이십육 장 칠 절 말씀에 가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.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를 도우사 왜 도우셨겠어요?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뜻대로 행하려고 하는 그 종을 하나님께서 도우셔요. 그가 다스리는 남쪽 유다를 도우시는데 그 칠 절 말씀에 가면은 역대하 이십육 장 칠 절인데요. 거기 여러 나라가 등장하는데 앞뒤 쪽 이렇게 종합해서 보면은 이 웃시야 임금님이 블레셋 땅을 쳐요. 하나님께서 치시도록 도우시고 또 승리하시도록, 승리하도록 도우신 거예요. 거기 뭐 블레셋 땅에 가드라든지 아스돗이라든지 그런 아주 강력한 성읍 아니에요. 그런 성읍을 치도록 하시고 승리하도록 그렇게 하시고, 또 남쪽으로는 아라비아 사람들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해서 그 사람들을 쳐서 승리케 하신 거지요. 또 마온이라는 그런 지역이 있는데 마온 지역도 이 웃시야가 쳐서 승리케 하고, 그 웃시야의 소문이 이집트 땅에 이르기까지 온 땅에 확산이 되었어요. 웃시야가 승리한 내용, 힘을 얻은 내용, 그런 것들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, 그 다음 구절, 그 다음 구절 쭉 내려가면서 보면은 어, 이 전체 역대하 이십육 장이 웃시야에 대한 내용인데요. 그 암몬 족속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? 롯의 후손들, 암몬 족속은 이 웃시야에게, 남쪽 유다에게 조공을 바친 그런 나라가 되었어요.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 웃시야에게 힘을 실어 주셨다 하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. 역대하 이십육 장 십오 절 말씀에 가면은 거기에 이 웃시야 임금님이 어떻게 이 힘을 얻게 되었는가, 그것을 성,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데요. 거기에 보면 기이한 도움을 얻어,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. 기이한 도움을 얻어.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일이라는 거예요. 사람이라는 존재가 웃시야를 도와서 웃시야가 힘을 얻은 것이 아니고, 기이한, 사람의 눈으로는 도저히 그 일을 분간해낼 수 없는 기이한 도움, 하나님의 도움을 말하는 거죠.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은혜로 웃시야를 도와주셔서 웃시야가 강성하게 되었다. 그의 명성이 원방에 퍼졌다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웃시야 임금님에게 힘을 실어주신 거예요. 그 우리도 우리 자녀들이나 부모님들이나 이 세상에 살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살고 헌신하고 사명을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을 실어 주시겠지요. 당대는 아니라 할지라도 그 다음 때, 그 다음 때 자자손손 하나님께서 힘을 실어 주셔서 이런 웃시야처럼 동일한 맥락은 아닐지라도 큰 은혜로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나타낼 수가 있는 줄 확신합니다.
아멘.
이렇게 하나님께서 힘을 실어주세요. 그 뭐 우리가 생각하기는 힘을 실어주신다 하면 꼭 이 재물과 연관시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재물도 포함되지만은 다른 영역을 포함해서 하나님께서 그 가문에, 그 개인에게 힘을 실어주셔서 그 명성이 온 사방에 확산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는 줄 확신합니다.
아멘.
그렇게 해서 이 웃시야가 힘을 얻었잖아요. 얼마나 남쪽 유다 나라가 강성하게 되었어요. 이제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. 처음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따르다가 하나님께서 너무나 그 사람을 좋아하셔서 두 번째 단계에 힘을 실어주셨어요. 그 힘을 실어주시면 나에 대한 사역이나 나 자신이, 나 자신에 대한 명성이 온 사방에 확산되어서 영향을 미치는 존재와 가문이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. 세 번째 단계는 계속해서 겸손해지든지 아니면 교만해지든지 두 갈래 길이에요. 이 단계는 그대로 이어지거든요. 어떤 사람은 계속해서 겸손해져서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 사람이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웃시야 임금님처럼 교만해져서 그만 그 힘을 다 잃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것을 웃시야 임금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요. 십육 절 말씀에 가면은 거기에 웃시야 임금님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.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왕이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그 다음에 어떻게 했는가 하면은 하나님의 성전 안에 들어가서 분향단에다가 불을 지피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 남쪽 유다는 북쪽 이스라엘보다 훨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른다고 봐야 되는데요. 이 웃시야 임금님 정신이 회까닥한 거예요. 그래서 제사장들이 그 왕이 성전 안에 들어가서 분향하려고 하는 그것을 막 말리잖아요. 왕이시여 그러지 마옵소서. 그 분향할 사람은 아론의 후손들로서 제사장들만이 분향할 수 있는데 왕이 어찌하여서 이런 일을 합니까 하니까 그 웃시야가 그 말을 듣지 않고 불을 지피려고 그러는데 제사장들이 보니까 이마에 문둥병이 벌써 발생한 거예요.
하나님께서 그를 성전 안에서 치신 거지요. 무시무시하지요. 그래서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은 왕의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께서 치셔서 그가 문둥병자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틀림없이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거기서 웃시야 임금님이 계속해서 겸손해졌더라면 얼마나 좋-, 좋았을까요? 유다 나라가 더 번성하고 웃시야 나라가 오십이 년 동안 다스릴 동안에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났을 텐데 웃시야 임금님이 그만 삐걱해서 교만한 길로 나아갔는데 그 교만의 내용이 무엇인가 하면은 그 마음이 교만, 교만해져서 이 말씀은 웃시야 마음속에 하나님이 힘이 있습니다 하는 그 내용으로 가득 찼었어야 되거든요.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가 겸손합니다 하나님, 하나님 앞에 제가 교만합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때 다른 말로 바꾸면 내가 하나님이 힘이 있습니다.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. 그 고백과 삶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가? 아니면 힘이 나에게 있습니다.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가? 그걸 가지고 판가름할 수 있어요. 웃시야 임금님은 힘이 나에게 있습니다. 나에 대한 소문이 이집트까지 확산되고 아라비아까지 영향을 미치고 저 강성한 블레셋까지 내가 점령을 했는데 힘이 나에게 있지 않냐? 그러므로 굳이 제사장만이 분향할 필요가 어디에 있는가? 힘이 나에게 있는데. 그래서 성전 안에 들어가서 분향을 하다가 문둥 환자가 되었던 것입니다. 우리가 꼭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 아버지, 내가 강성하고 우리 자녀들이 그 명성이 확산될 때 하나님 힘이 하나님께 있습니다. 하나님께 힘이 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 가문에 힘을 실어주셔서 우리 교회에 힘을 실어주셔서 이렇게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. 힘은 하나님께 있습니다. 여러분 간단한 것 같지요? 아니 그 말을 내가 왜 못해? 하나님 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내가 그 말을 왜 못하겠어? 그러나 실제 그 자리에 들어가면 쉽지 않거든요. 우리 사람이 희한합니다. 이 감정의 기폭이 많았어요. 일이 조금 잘 되고 성공하고 내 이름이 확산되면은요, 자꾸 기고만장해져요. 내 마음이 비어지고 낮아져서 하나님 아버지 힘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웃시야 같은 경우는 자기 마음을 들여다보면은 자기 힘이 가득한 거예요. 힘이 나에게 있습니다 하는 그 고백과 삶이 마음속에 가득하니까 성전 안에 들어가서 그렇게 못할 짓을 한 거예요.
힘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는 사람은 내 마음속에 내가 다 빠져버립니다. 힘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가 내 속에 가득합니다. 그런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 되겠지요. 웃시야는 그 반대가 되어서 교만한 사람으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습니다. 이건 사실 사냥꾼들이 그렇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글을 보니까 그런 글이 있더라고요. 옛날이겠죠. 요즘처럼 뭐 총이 발달되고 이러면 그렇게 해서 짐승들을 잡겠습니까? 특히 이 곰을 잡는데 곰이 그 무서운 짐승이잖아요. 힘이 얼마나 셉니까? 그래서 이 사냥꾼들이 곰을 어떻게 잡는가 하면은 큰 돌을 이렇게 가지고 그 돌을 이게 망에다가 씌우고 그리고 긴 노끈으로 이렇게 그 돌을 묶어서 나무에 딱 달아 놓는데요. 그 높이는 이제 곰들이 이렇게 지나가면 머리에 닿을 정도로 그렇게 큰 돌을 이렇게 딱 달아 놓으면 곰이 어슬렁 어슬렁 가다가 나무 밑을 이렇게 지나가다가 그 돌을 꽝 들어받아요. 화가 나잖아요. 그 곰을 보고 미련한 짐승이라 그러는데 화가 나니까 다시 뒤로 물러서서 그 돌을 또 꽝 들어받아요. 꽝 들어받으니까 이 돌이 튕겨나와서 다시 돌아와서 꽝 때리니까 더 화가 나니까 돌하고 이제 곰이 싸우는 거예요. 들어받고 들어받치고 들어받고 들어받고 얼마나 우스워요, 여러분. 우리 사람 같으면 그렇게 하겠어요. 그 돌인데 이 곰이라는 짐승은 그 돌을 어떤 인격체로 생각한 것 같아요. 그 자꾸 들어받는 거예요. 나중에 숨어서 보고 있던 사냥꾼들이 이렇게 보면은 들어받고 들어받치고 들어받고 들어받치다가 나중에는 자기 머리에는 피가 나고 자기 힘에 지쳐서 쓰러진대요. 그러면 그 곰을 잡는다는 거예요. 힘자랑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? 하나님께서 정확한 비유는 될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님 아버지, 이렇게 이루어지고 이렇게 강성하게 된 것은 하나님의 힘입니다. 하나님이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. 반대로요, 하나님 아버지 부르지도 않고 내가 이렇게 강성하게 되고 번성하게 되고 큰 명성을 얻게 된 것은 나의 힘이야. 내가 강성하기 때문에 그런 거야. 그래서 이 웃시야 임금님은 예루살렘 그 주위에 공장도 만들었어요. 예, 그때 공장해야 뭐 요즘에 비교, 비교하겠습니까만은 무기를 생산하는 공장이에요. 이, 이 왕은 그런 무기 준비를 잘하고 그때 당시만 해도 역대하 기록에 보면은 군사들이 삼십만 명이에요. 굉장히 잘 훈련이 되어지고 또 물맷돌이라든지 방패라든지 칼이라든지 이 전쟁하는 도구들을 그 공, 공장에서 생산해서 아주 전쟁을 잘하는 강성한 유대 민족이 되었는데, 어떻게 보면은 자기가 그렇게 공장 짓고 또 군사들 훈련 잘 시키기 때문에 내 힘으로 이렇게 강성해진 것 아니냐, 논리적으로 맞는 것 같지만은 성경에 쭉 보면은 하나님께서 도우사 하나님께서 기이한 도움을 얻게 하셔서 그렇게 명성이 퍼져나가고 많은 나라를 정복하게 되었는데, 웃시야는 그것을 그만 놓쳐버린 거예요. 그래서 나의 힘이야. 내가 공장을 세우고 내가 무기를 잘 준비하고 군사들을 훈련시켰기 때문이야. 여러분, 그렇게 말하는 것은 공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. 자기 힘도 아닌데 돌을 향하여서 자꾸 머리를 들여다받으니까 결국 자기가 죽는 거예요. 시편 삼십팔 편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높은 곳에 계셔도 낮은 자의 마음을 하감하시며 여호와께서는 높은 자의 교만한 마음을 멀리서도 아시느니라 그랬습니다. 우리 하나님은 다 아세요. 말 안 해도요. 내 마음속에 내 힘이야 하면서 마음속에 내 힘이라고 생각하고 행하는 그 삶이 가득해 있으면, 야, 저 종은 교만해졌구나. 그때부터 힘 빼기 작전하는 거예요. 힘을 빼는 거예요. 여러분, 하나님이 우리에게 힘 주시지 않으면 무슨 우리가 힘이 있나요? 아무것도 못하거든요. 웃시야 임금님 보세요. 그렇게 정치 잘하고 강성해졌다가 나중에는 문둥 환자가 되어서 별궁에 지내면서 마지막을 보낸 그런 임금님이 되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, 우리 자녀들 자자손손 대를 이어서 하나님께서 강성하게 하실 때 겸손하게 쓰임받는 귀한 가문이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세요. 그렇게 기도하고 사모하는 저녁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